경제 읽어주는 남자 김광석 교수님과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미국 CPI 지수 발표를 두고 교수님의 고견을 듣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방금 전에 정말 따끈따끈하게 미국 CPI 지수가 발표가 되었는데요.
네.
<laughs> 어떻게 보셨는지요?
네. 네. 저는 방금 샤워를 <laughs> 마쳤고요.
<laughs>
네, 이 시간 우리 웅달님은 지금 배경화면이 안드로메다이시지만 저는 이렇게 처음 뭐 머리에 아무것도 안 바르고 이렇게 영상이 나오는 것도 처음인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미국 물가 이 발표에 굉장히 긴장감 또 설레임, 이게 과연 고점을 찍을까라는 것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었고요. 지금 여러분들이 체감하고 계시는 여러 가지 일련의 경제 현상이 물가, 그리고 이 물가를 잡겠다고 움직이는 금리, 그 금리 인상에 따른 자산시장 가격 조정, 이 세 가지 연결고리를 지금 계속 보고 계신 거거든요. 그 세 가지 연결고리 속에 앞단에 있는 것이 이 물가이기 때문에 도대체 물가는 언제 정점을 찍을까라는 것을 놓고 하루 종일 기다립니다. 언제 CPI가 발표되나. 그래서 CPI 발표 봤고요. 시장의 기대는 8.5%였습니다. 8.7%였습니다. 근데 시장의 기대가 8.7%인데 그거를 밑돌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상당히 중요한 자산시장에 미치는, 또 미국의 FOMC의 기준금리 인상 행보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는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한번 교환을 먼저 공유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는 교환처럼 우리가 그동안에 만났던 그 미국 물가 상승률이 9.1%죠. 이 9.1%가 말 그대로 41년 만에 최고치였었던 것이죠. 근데 이 9.1%가 고점일까? 이게 고점이 아니고 더 높은 물가를 향해 이번 7월 물가가 만약에 발표가 된다. 그럼 예를 들어서 9.3%를 찍는다. 그러면 미국은 FOMC는 조만간 이 기준금리 인상폭을 자이언트도 모자라서 울트라도 할 수 있는 거다. 그러면 자산시장은 더 조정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했었던 그런 과정인 거죠.
예.
그런데 9.1%를 상회하는 것이 아니라 이번 물가 상승률 여러분 보시기 좋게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근래 물가가 지난 보시는 것처럼 6월 물가가 9.1이라고 했죠.
예.
9.1% 전이 8.6이었습니다.
그리고 8.3, 8.5, 그러니까 8.5, 8.3, 8.6을 기록하다가 이게 고점인가 생각하고 떨어지는 줄 알았는데 다시 고점이니까 이때 불확실성이 고조됐었던 거예요.
음.
그러면 이 물가를 잡기 위해서 자이언트 혹은 울트라 하는 거 아니야 하는 생각 때문에 자산시장이 막 조정됐었던 거죠.
네.
주식시장에 돈을 넣었던 사람들이 돈을 뺐었던 거죠. 그랬다가 또 이 지난 6월달 물가 상승률을 9.1%까지는 시장이 내다보지 않았어요.
네.
대략 한 8.7, 8.8 요 정도로 봤는데 9.1%로 전 고점도 상회하고 시장의 기대마저 상회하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기준금리 인상 행보가 더 고조되겠네, 더 장기화되겠네 하는 그런 우려감으로 주식시장에서 사람들이 돈을 뺀 거죠.
네.
외국인들이 돈을 뺀 거죠. 그랬는데 지금 이번에 시장의 기대는 8.7 정도였는데 시장의 기대치보다도 밑돌고 최근 고점보다도 밑돌고 어떻게 보면 이제 정점을 찍었을 수도 있겠다라는 어떻게 보면 이런 거죠. 인플레 정점론.
네.
이게 확산되는 거죠. 그러면 어쩌면 미국이 기준금리 인상 행보를 지금처럼 계속 보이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겠죠.
음.
네, 그런 저도 이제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거의 오늘 이야기해야 될 것들을 요약한 건데요.
네.
결국 물가, 금리, 자산시장에 미치는 이 연결고리 상에서 지금 물가라는 것이 생각했던 것보다 이 불확실성이 크게 완화되는 모습이라고 이렇게 해석해 보고요.
어.
저뿐만 아니라 시장의 많은 투자자들이나 혹은 여러 이코노미스트들이 아, 이제 정말 정점 찍고 떨어지나 보다 하는 어떤 시장의 안도감 이런 것이 형성되고 있다라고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 물가가 그 8.5라는 수치도 9.1에 비해서는 좀 떨어진 것 같지만 또 여전히 높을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이게 8.5가 더 올라갈 수도 있는데 어떻게 그 인플레이션의 그 수치가 좀 정점을 찍었다고는 볼 수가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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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예단할 수는 없습니다.
아,
지금 보기에는 인플레이션의 고점을 어쨌든 저도 그 몇 개월 전부터 말씀을 드려왔는데 7, 8, 9월, 늦으면 10월이 되겠다. 요 정도가 고점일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왔어요. 그런데 지금 정말 좋은 말씀하신 것처럼 정점인가 여부가 매우 중요한데 저도 적어도 시장에서의 안도는 생겼다는 것이죠. 이게 정점을 찍었다 안 찍었다를 떠나서 시장에서의 안도감은 생긴 것이고, 만약에 9.1을 찍고 이제 8.5로 떨어졌다가 다음 물가는 역시 8월 물가 상승률인데요. 그 8월 물가 상승률은 아무래도 이제 9월 10일 정도에 이제 또 발표되겠죠. 대략 10일 정도 혹은 한 2주 정도 내에 발표가 됩니다. 그때를 좀 기다릴 텐데 그 값이 만약에 8.5를 밑돈다. 그러면 정말 9.1% 6월 물가가 고점이었구나. 그러면서 이제 더 이상 기준금리 인상 속도를 가파르게 진전시키지 않아도 되겠구나.
음,
이런 생각을 갖게 만들 겁니다, 시장은.
음,
예. 그러나 그렇게 생각하게 된 배경에는 뭐 국제유가 하락이라든가 뭐 전쟁의 종식 가능성 혹은 세계 경기 침체에 따라서 지금 원자재 공급이 불안했는데 수요도 또 줄어드니까 자연스럽게 이 물가가 잡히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들이 많이 이게 돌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면은 9월 뭐 10일경에 이제 물가지수가 다시 한번 발표됐을 때 지금보다 수치가 낮아지면은 아무래도 이제 금리적인 면에서 볼 때는 큰 폭의 뭐 인상이나 상승 이런 거는 조금 완화될 수 있다.
그렇습니다.
아,
결국 9월에 미국 FOMC가 있을 텐데요.
네,
그때를 좀 우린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고요. 그런 관점에서 제가 이 국제 유가에 좀 주목을 안 할 수가 없는데요. 국제 유가 전망치를 잠깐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것은 미국 에너지정보청의 국제 유가 전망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2022년 2분기가 고점이죠. 미국 에너지정보청 EIA의 전망입니다.
음,
그리고 3분기, 4분기는 하향 안정화되는 것으로 기존의 전망을 계속해 왔습니다. 그리고 이게 연간으로 보아도 21년에 68달러를 찍고 연간으로 높았다가 다시 23년에 또 안정화되죠. 자, 물론 주목해야 될 것은 22년 하반기 그리고 23년 국제유가가 기존 국제유가보다는 어쨌든 높아요. 제 얘기는 고유가 시대는 계속 되는 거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다만 고점은 찍었다는 것이죠.
음,
항상 이 물가 상승률이 피크아웃을 찍는지 여부를 봐야 되는데 이 국제유가가 어쩌면 소비자 물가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국제유가뿐만 아니라 곡물 가격이라든가 여러 원자재 가격들 이런 것들이 다 잡히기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네,
결국 이것이 소비자 물가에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그런 과정에서 이제 물가가 정점을 찍은 것이 아니냐 하는 그런 생각들을 지배적으로 하게 되는 시장의 그런 안도가 조성되는 그런 순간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지금 이제 막 9.1, 8점 뭐 중반대 이렇게 나왔는데 이게 이제 유가 같은 것도 보면은 2023년 그 전망도 보고 이러면 한 90대 정도로 우리가 파악을 한다고 한다면 막 그 물가가 과거에 막 2% 3%대 이렇게까지 떨어진다라고는 볼 수는 없는 거고 어느 정도 고물가 시대에는 우리가 살아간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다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제가 그 부분은 이렇게 설명드리고 싶어요. 이 물가 상승률을 우리가 계산할 때 어떻게 계산할까?
네, 네, 네,
이게 제가 아주 쉽게 산수적으로 설명드리면 이 한국에서 소비자 물가를 계산할 때 460여 가지의 소비 품목이 있습니다. 정확히 458가지인데 그 소비 품목의 가격의 등락이 있겠죠. 근데 그 등락을 어제 대비 비교하는 게 아니라 지난달 대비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전년 동월 대비 비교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 이 인플레가 고조된다라고 우려감이 맴돌던 그런 기점이 우리나라를 기준으로 해서 말씀드리면 21년 대략 한 하반기예요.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면 물가가 본격적으로 오르기 시작한 지점이 그때라는 거죠. 제가 또 역시 그러면 이 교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준비한 게 미국 물가라서 미국 물가만 먼저 말씀드리면 21년 하반기부터 물가가 이 미국의 적정 물가가 2%니까 2%를 초과하기 시작한 것이 본격적으로 21년 하반기죠. 그러면 지금 22년 상반기 동안 고물가가 야기됐던 것은 어쩌면 이 저물가 대비 물가가 많이 올랐다는 거예요.
예,
제가 이 말씀은 종종 드리는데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면 100원에서 200원으로 오릅니다. 200원으로 300원으로 또 올라요. 그럼 가격은 100원씩 올랐죠. 그런데 가격의 상승률은 100%에서 50%로 떨어졌죠.
음, 네,
지금 제가 드리는 말씀이 이런 개념이에요. 결국 이때 21년 하반기부터 공급망 병목 현상 때문에 원자재 가격도 치솟기 시작하고 물가도 치솟기 시작했는데 그때보다 이미 높아진 물가보다 더 높아지기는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것은 22년 하반기는 어느 정도 잡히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원래. 근데 그 잡히기 시작하는 지점이 대략 이 지점이니까 적어도 한 9, 10월 정도는 무조건 잡힐 것으로 생각을 했었습니다. 많이들. 저뿐만 아니라 많은 이코노미스트들이. 그런데 하물며 23년에는요.
소비 침체 이어지죠. 그리고 경기 침체 이어지죠. 누구나 경기 침체 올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런 현상들이 결국은 수요를 둔화시켜서 이 물가가 잡히게 만들어지는 결과죠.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 생각을 해본다면 23년에는 지금 웅달님께서 질문 주신 것처럼 어쩌면 2%에 근접한 물론 여러분이 체감하는 가격, 이 100원, 200원, 300원 상승하는 가격은 떨어질 리 없습니다만 물가 상승률이라는 이 개념 자체는 상당히 적정 물가를 향해서 내려올 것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네. 교수님, 그러면은 앞으로 향후 그 미국은 금리를 좀 어떻게, 얼마까지 좀 이렇게 인상을 할까, 이런 게 또 좀 궁금한데요.
네. 네. 네.
<laughs>
네. 오늘 저희의 대화의 가장 중요한 질문일 것 같아요.
네.
저도 이제 그것을 이제 저 혼자만의 생각을 말씀드리기보다는 여러분께 근거를 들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것이 기존의 6월달 미국 FOMC 회의록 결과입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22년 그리고 23년까지 계속 중반까지는 기준금리 인상하겠다라고 했었을 때예요. 근데 6월 FOMC면 5월 물가 상승률을 받아들고 회의가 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이후로 6월 물가가 발표됐고 7월 물가가 발표됐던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근데 이제 물가가 이때만 해도 계속 고공행진하겠다, 22년 말까지 계속 올라가겠다 이렇게 생각했다가 물가 전망치가 수정 조정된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가장 근거로 삼을 것이 최근에 있었던 IMF의 경제전망 보고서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게 지난 4월달 IMF가 추정했던 미국 기준금리 인상 경로입니다. 보시면 파랑색이죠. 보이시죠? 제가 마우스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22년보다 23년까지 기준금리 인상을 계속 단행하겠다라고 봤었던 거예요. 근데 지난 7월부터 기조가 바뀐 겁니다. 물가가 벌써 잡히는구나. 생각했던 것보다 그 고물가 기조가 계속 나오진 않겠구나. 피크아웃 찍겠구나 하면서 미국의 금리 인상 행보가 22년 말까지 다 마무리되고 23년에는 이제 자, 22년에는 미국이 물가 잡겠다고 금리 자이언트스텝까지 단행하는 그런 과정이에요.
음,
그러다 보니까 놓치는 게 있죠. 놓치는 게 경기 침체죠.
네.
근데 경기 침체가 이제 시작되는 거 23년부터 22년부터 당장 시작되는 건 아닙니다. 미국 경제의 경우에는. 근데 23년부터 미국 경제가 침체되는 그런 경로를 맞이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국은 22년에는 물가 잡겠다고 금리 인상하는데 이제 물가가 잡히니까 경기 회복시키겠다고 다시 금리를 인하하기 시작하는 그런 지점이 23년이다.
네.
그러면 이런 것들은 이 주식시장에도 상당한 변화 기조를 가져오겠죠.
네.
경기 침체 때문에 주가가 반등한다 하더라도 드라마틱한 반등은 없겠지만 이 금리 인상 인하 스탠스가 완전히 바뀌었다. 이 스탠스가 바뀌었다는 것은 매우 중요하고요. 더더욱이나 오늘 지금 제가 웅달님하고 이렇게 한밤중에 대화하는 이유가 미국 CPI 발표 이것이 상당한 기조적 전환을 주는 그 물가를 바라보는 전망과 저의 전망이 중요한 게 아니라 FOMC 위원들의 전망이죠. FOMC 위원들이, 우리가 이 FOMC 위원이라고 생각해 보면 FOMC 위원들이 이제 물가 잡혔구나. 굳이 자이언트 한 번 더 할 필요 없겠구나.
음.
경기 침체도 막자. 아예 물가도 잡고 경기 침체도 막자. 이런 의사결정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자이언트스텝 끝났을 수도 있습니다.
어.
어쩌면. 물론 말씀드렸듯이 여전히 고물가인 건 사실이에요. 미국 물가가 8%대 상승하는 것은 이거는 정말 초유의 일입니다. 아직 물가 안 잡힌 거예요.
네.
그러나 그렇게 강도 높은 금리 인상을 계속 단행할 필요까지는 없을 수도 있다. 경기 침체를 그냥 용인해 가면서까지 물가 잡겠다고 달려갈 필요가 없다.
음.
만약에 9.2를 넘어선 숫자였으면 여전히 물가 잡자, 인플레이션 파이팅을 했겠지만 그럴 필요까지는 없겠구나 하는 생각을 좀 하게 되는 연준 위원들이 등장할 것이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전망한다기보다는 FOMC 위원들은 이렇게 생각하지 않겠느냐라는 것을 또 말씀드려보는 겁니다.
음. 그래도 그 물가가 조금 떨어지니까 조금 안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조금 안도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좀, 예. 그리고 앞으로 정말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해서 물가가 조금 더 적정 수준으로 그 회귀할 수만 있다고 한다면은 그 주식시장에도 괜찮은 영향을 줄 것 같긴 한데요.
네. 네.
어떻게 보세요?
네, 제가 뭐 주식 차트를 보여드리면 좋을 텐데 시간 관계상 주식 차트를 못 가지고 왔어요. 방금 발표됐는데 대신 이 부동산 차트를 보시면 거의 일맥상통하다라고 보시면 좋아요. 다만 주식시장은 이 실물 경제보다 6개월 선행하니까 먼저 반등한 거예요.
다 말씀드리면 미국 물가는 이미 고점을 찍었구나. 6월 물가 9.1%가 고점을 찍었고 정점론이 확산됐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금리 인상 행보가 주춤해지겠구나 라고 시장이 믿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금리 인상의 고점이 23년 중반이었다면 22년 말까지 주가가 안 좋았을 텐데 22년 말까지 금리 인상을 마무리하겠다고 생각하면 금리 인상의 고점으로부터 6개월 전인 지금 주가가 반등하고 있는 거예요.
어, 어, 네,
7월부터 반등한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은 먼저 6개월 정도 선행해서 움직이니까 다른 말로 주식에 투자했던 투자자들이 돈을 먼저 빼고 먼저 넣고 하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주식시장은 먼저 움직인 거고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차트는 우리나라 전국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 지표인데 이 지표는 안타깝게도 부동산 시장은 실물 경제랑 거의 동행합니다. 그러니까 주식시장은 당장 돈을 빼고 넣고 할 수 있고 현금화할 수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먼저 움직이는 경향이 있지만 부동산 시장은 금리 고점일 때 집값 조정률이 가장 강하다라고 보는 거죠.
음, 아, 네,
그러면 이제 집값은 이미 조정되기 시작했는데, 그죠? 저도 이제 웅달님 만나서 22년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작년이죠.
네, 네,
금리 인상하면서 집값은 잡힐 것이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제가 긴축의 시대 책을 보여드리면서도 말씀드렸지만 역시 주식시장보다는 후행하고 금리와 동행하고 혹은 실물경제와 거의 동행하기 때문에 집값은 더 조정할 일이 많습니다.
음,
어쩌면 집값은요, 금리의 그 스탠스, 그러니까 지금 금리보다 다음 달 금리, 다다음 달 금리가 더 높아지겠죠.
네, 그렇죠.
올해 말까지는 더 높아지겠죠.
네,
그렇게 생각한다면 실제 투자자들의 마음을 더 동요시키고요.
음,
매수 의지를 꺾고요. 더 중요한 것은 구매 여력을 위축시켜요. 빚을 이만큼 져야 되는데, 그래야 집을 사는데, 근데 집을 사기 위해 대출하는 금리를 더 높게 지불해야 되니까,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하고 집을 사야만 하니까 구매 여력 자체를 위축시켜요.
네,
수요는 그렇고 투자자들, 기존에 집을 갖고 있던 사람들은 더 팔고 싶게 만들어요. 빚을 청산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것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2020년에는 금리가 낮았으니까 낮은 금리를 이용해서 빚을 영끌해가지고 주식 투자하고 부동산 투자하는 게 좋은 투자 방법입니다. 그걸 레버리징이라고 하죠.
근데 이렇게 금리가 올라가고, 제가 오늘도 농협에 다녀왔는데 농협의 보통 시중금리, 저축금리가 한 4% 정도 됩니다. 그럼 주식 투자에서 4%를 못 벌면 그건 주식 투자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그냥 무위험으로 4%를 벌 수 있는 투자처가 있다면 주식 투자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주식 투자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렸던 거죠. 근데 이 금리가 앞으로 계속 올라간단 말이에요. 대출금리는 더 올라가죠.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많은 이 투자자들이 deleveraging, 빚을 청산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집을 정리하고는 싶은데 살 사람은 없어요. 그런 것들이 22년 말 23년에 계속됩니다.
음,
그래서 집값의 조정은 어쩌면 이제 시작인 것이었다.
네.
6월, 7월이 시작인 것이다. 그러니까 조정이라는 얘기는 이게 마이너스로 전환됐을 때인데 이미 마이너스로 전환됐죠.
어,
그것을 좀 자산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말씀드리고요. 자산시장이 아까 이제 주식시장을 말씀드렸는데 주식시장이 반등한다 하더라도 이게 IMF의 전망 시나리오거든요. 10월에 전망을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1월에 전망을 이렇게 하향 조정했어요.
음,
근데 이번 22년 7월에 또 이렇게 하향 조정했습니다.
어,
근데 이 3.2, 2.9%라는 세계 경제 성장률은요. 보시면 코로나19를 다 떠나서 평년 성장률보다도 밑돌아요.
어,
그러면 침체 국면 맞죠. 적어도 둔화라는 표현을 쓸 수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맞물리기 때문에 자, 그런 것들을 먼저 볼 수 있는 지표가 OECD 경기 선행지수인데요. 선행지수가 100을 밑돌아요. 세계적으로 모든 나라들이. 자, 이런 현상을 좀 종합해 보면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주식시장이 물론 금리의 고점이 22년 말이고 그러면 그로부터 22년 6월, 7월이 저점이었다, 주가에.
음,
그러면 반등하는 것은 맞습니다.
음,
맞습니다만 반등세가 매우 뚜렷하진 않다.
음,
그러니까 20년에 여러분이 경험하셨던 그런 대세 상승장 그런 것을 기대하기는 좀 어려울 수 있다.
음,
또 만에 하나 만약에 이 8월 물가 상승률이 9월에 발표되는데 기회가 된다면 그때 또 우리 웅달님하고 얘기하면 좋은데 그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음, <laughs> 네,
그게 만약에 다시 9%를 초과한다 만약에.
어,
그러면 또 주가가 망가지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울트라 해야 되겠구나.
맞,
이렇게 또 여론이 형성되니까 주식시장에서 돈을 빼는 거죠.
음, 음,
왜냐하면 돈은 심리 아닙니까?
음,
투자자의 심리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이렇게 확산될 때만 그런 물가의 정점을 안 찍었구나. 그러면 울트라 하겠네. 긴축 행보 더 보이겠네. 이런 시장의 기대가 더 형성되면 주가는 당연히 빠지죠. 왜? 주식시장에서 돈을 뺄 테니까 말이죠. 네, 그런 국면에 놓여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확실히 그 조금 더 이렇게 투자의 뭐 속도라고 해야 될까요? 과감성이라 해야 될까요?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늦출 필요도 좀 있는 것 같고 조금 더 확인을 하면서 돌다리를 두들겨 보면서 할 필요가 있다라는 저 들린.
네. 네. 예, 저도 이제 좀 정확한 말씀이신데요. 저도 이제 현금이 낮다, 반등한다 하더라도 현금이 낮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22년 하반기가 불확실성이 너무나 높고요.
음, 네,
그런 장에서 굳이 뭐 투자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5% 번다. 근데 저축해도 5% 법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그게 좋은 투자 수익처입니까? 전 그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항상 우리는 기회비용을 고려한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아, 네. 아우, 예, 교수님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데이터까지도 <laughs>
네. 네.
이렇게 준비해 주셔가지고요. 설명해 주셔서 너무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네, 저도 감사하고요. 정말 이제 곧 12시네요.
네, 네,
<laughs> 너무 좋았습니다.
네. 교수님 그러면은 뭐 오늘은 한 요 정도로 마무리하고 또 다음에 진짜 또 한번 모셔도 될까요?
네. 아, 그럼요. 자주 하시죠, 뭐.
네, 예, 알겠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좋아하신다면. 네.
아, 네. 아, 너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laughs>
정말 뼈와 살이 되고 돈도 되는 예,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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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교수님 그러면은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늦으신 시간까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